오늘도 좋은 날, 좋은날피부과 정세영원장입니다. 오늘은 베루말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볼까 해요. 이 베루말, 제가 오늘 이걸 사왔는데요. 이건 약국에서 한 이만 원에서 한 이만 오백 원 정도 하더라고요. 이게 전문의약품이라서 처방전은 꼭 있어야 돼요. 그냥 이제 약국에서 사실 수는 없고, 그래서 병원에서 이제 처방전 비용까지 하게 되면은 보통은 한 오천 원에서 뭐 한 비싸면 만 오천 원까지 처방전 비용을 받기 때문에 다 하면은 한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오천 원이면 이 베루말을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베루말은 그럼 언제 사용을 하느냐? 이 베루말은 제가 이제 사마귀 때 처방을 많이 합니다. 이제 뭐 손발 사마귀나 이제 몸에 있는 편평 사마귀들, 약간 편평한 사마귀들 처방을 하는데, 어, 그럼 이 베루말이 왜 사마귀에 효과가 있을까요? 이제 성분을 이제 살펴보면 되는데, 성분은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첫 번째는 이제 십 퍼센트 살리실산, 두 번째는 영 점 오 퍼센트 플루오로 우라실이라는 항암제가 좀 들어가 있습니다. 사마귀 치료를 하는데 뭐 살리실산을 써서 피부를 좀 벗겨내는 뭐 그런 것도 작용을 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성분은 이 플루오로우라실이라는 항암제 성분이에요. 이 항암제는 원래 정맥으로 주사하는 항암제인데, 뭐 식도암이라든지 뭐 췌장암, 뭐 유방암, 대장암, 내지는 자궁경부암에서 사용하는 이제 전신적으로 쓰는 항암제예요. 근데 피부과에서도 항암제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어, 광선각화증이라 그래서 자외선을 많이 받아서 생기는 피부암 같은 거, 내지는 실제로 진짜 피부암, 그리고 이제 사마귀 때 요 플루오로우라실이라는 항암제를 쓰고 있어요. 플루오로우라실은, 어, 이제 이 사마귀 바이러스가 이제 각질세포로 들어와서 각질세포를 막 분화를 시켜서 이제 증상을 나오게 되는데, 그런 각질세포 분화 과정 중에서 디엔에이를, 디엔에이 합성되는 거를 좀 차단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디엔에이가 합성이 안 되고 그럼으로써 세포가 증식을 하지 못하게끔 그렇게 해주는 항암제인데, 어, 이게 항암제만 그냥 바르게 되면은 얘가 흡수가 안 돼요. 피부를 이게 흡수가 되지 않기 때문에 뭐 박피를 해내고선 거기다 바른다든지, 아니면은 항암제를 바르고 거기를 막 이십사 시간씩 밀봉을 해둔다든지. 근데 이 베루말은 이제 십 퍼센트 살리실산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 흡수가 잘 안 되는 그 플루오로우라실을 흡수를 좀 잘 되게 해준다는 그런 이제 병합치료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살리실산과 항암제의 이제 병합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베루말은 이제 수입의약품이에요. 독일에서 이제 만들게 되고, 이제 그것을 동화에서 수입해서 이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용량은 십삼 밀리리터 정도 되는데, 십삼 밀리리터 정도면은 이제 사마귀가 이제 엄청나게 다발성이 아닌 이상 이거 하나 사시면은 이제 완치 때까지 거의 사용을 하실 수 있는데, 얘가 증발을 잘하기 때문에 뚜껑을 좀 잘 닫아 놓으셔야 돼요.
그리고 제가 이거 사용하는 거는 뭐 어렵지 않습니다. 사마귀에 이제 바르면 되는데 주의사항이 몇 가지들이 있어요. 어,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임산부나 수유부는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된다는 거. 임산부랑 수유부는 이제 grade X로 굉장히 이제 그레이드가 낮기 때문에, 어, 사용을 하지 않도록 하시고, 음, 그다음에 뚜껑 잘 닫아 놓는 거 설명드렸고, 어, 또 하나는 이제 옷에 묻으면은 이게 탈색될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사마귀를 바른 다음에 완벽하게 굳지 않은 상태에서 뭐 비싼 옷을 만졌다가 이제 옷에 이제 탈색돼서 버릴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다 굳을 때까지 가만히 계시라라는 거 좀 조심해 주시고, 어, 그 다음에 뭐 살리실산 중독에 대해서도 이야기가 있는데 퍼센트가 이렇게 높지 않고 양을 많이 쓰지 않기 때문에 살리실산 중독은 그냥 뭐 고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이제 사용하시는데 이제 몇 가지 포인트가 있어요. 어, 제가 이제 사진을 하나 보여드리면은, 어, 사마귀는 이렇게 굉장히 뽀글뽀글뽀글뽀글하게 이렇게 표면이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되어 있거든요. 그거를 이제 사마귀 형태의 그런 변화들이라 그러는데, 어, 이거를 그냥 칠하지 마시고 약간 이렇게 콕콕 찍어서 바르셔야 돼요. 이거를 너무, 너무 이렇게 막 찍어서 바르지 마시고 약간 이게 바를 때 이런 식으로 붓칠한다는 느낌보다는 약간 이렇게 찍는다는 느낌으로 사용하시는 게 좋다는 거고, 두 번째는, 어, 자주 바르셔야 돼요. 하루에 보통 두 번에서 세 번 바르시라고 설명을 드리는데 이게 생각보다 좀 바르시기가 두세 번씩 바르기 어렵기는 하지만 바르는 횟수가 많을수록 효과는 굉장히 좋습니다. 세 번째는 바르는 면적이에요. 보통은 저는 이제 외래에서 설명할 때 너무 넓게 바르는 게 보통 좋지가 않아요. 넓게 바르면은 사마귀 경계도 불명확해지고 주변 조직도 이제 흉터 발생 위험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사마귀보다 일, 이 밀리미터 적게 바르시는 느낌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근데 바르고 나면은 그 사마귀보다 작게 바르는 게 어렵기 때문에 결국 결론적으로는 사마귀에서 일, 이 밀리미터까지 이 베루말이 닿아 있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바를 때는 사마귀보다 좀 더 작은 느낌으로 바르시는 게 이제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베루말 치료로 사마귀가 완치되려면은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그리고 베루말을 바를 때마다 이거를 닦아주고 깎아주고 이거를 계속 반복을 해야 되는데, 사마귀는 피가 많이 나기 때문에 잘못 깎다가 이제 피가 나거나 그러면 굉장히 아프기도 하고 지혈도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권해드리는 방법은 베루말을 이제 하루에 두세 번씩 계속 바르시면서 이 주 간격으로, 또 중요하죠. 피부과 전문의 병원에 가서 이제 페어링이라 그래서 사-, 그거를 좀 안전하게 좀 깎아내고 또 그 부분에 약간의 냉동치료를 조금 해주시면은 사마귀 완치 때까지, 완치까지 금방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하나 말씀드리면은 이제 이 냉동치료가 굉장히 아파하세요. 냉동치료로만 사마귀를 치료하려고 그러면은 냉동치료 굉장히 세야, 세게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아픈데, 이 베루말을 열심히 쓴다는 조건하에 그 사마귀를 조금만 더 이 떨어뜨리는 걸 좀 가속화시킨다는 느낌으로 냉동치료를 좀 가볍게 해주면은 뭐 아주 어린아이들도 뭐 약간은 아파는 하지만 이렇게 병원에 오기 싫어할 정도는 아닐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 정도의 통증으로 또 이 사마귀가 좀 치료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베루말의 성분, 그 다음에 사용 방법, 주의사항 이렇게 알려드렸고요. 음, 이제 사마귀는 전염성 질환이니까 이제 발견하는 즉시 최대한 빨리 이제 피부과 전문의 병원에서 진단 받으시고, 어, 이런 베루말이라는 좋은 약과 함께 또 냉동치료라는 좋은 치료와 함께 이제 사마귀를 다들 이제 빠른 시간에 완치시키길 바랍니다. 내일도 좋은 날 되시고 감사합니다.